헤이. 여러분, 벌써 12월이네요. 그리고 오늘 화사쇼 1회 게스트로 영광스럽게 출연하게 돼서 정말 기쁩니다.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. 그리고 우리 막내딸들과 <laughs> 함께 방송해서 너무 즐거웠고요. 여러분, 올해도 속상한 일들도 많으셨을 것 같고 내년에 좋은 일만 가득하길 바라지만 아마 또 내년에도 속상한 일들이 있겠죠. 여러분, 우리 잘 버티고 힘내서 또 내년 12월에 또 콘서트장에서 멋지게 만났으면 좋겠어요. 자, 여러분, 새해가 밝기 전에 못 만날 것 같으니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왜 이렇게 사는 게 힘들기만 한지, 누가 인생이 아름답다고 말한 건지, 태어났을 때부터 삶이 내게 준 건 끝없이 이겨내야 했던 고난들 뿐인걸. 그럴 때마다 나는 거울 속에 나에게 물어봤지. 뭘 잘못했지? 도대체 내가 뭘 잘못했길래 내게만 이래? 달라질 것 같지 않나? 내일 또 뭐래? 하지만 그러면 안 돼. 주저앉으면 안 돼. 세상이 주는 대로, 그저 주어진 대로, 이렇게 불공평한 세상이 주는 대로 그저 받기만 하면 모든 것은 그대로. 싸울 텐가 포기할 텐가, 주어진 운명에 굴복하고 말 텐가. 세상 앞에 고개 숙이지 마라, 기죽지 마라, 그리고 우릴 봐라.
지치고 힘들 땐 내게 기대 언제나 네 곁에 서 있을게. 혼자라는 생각이 들지 않게 내가 너의 손 잡아줄게.
너무 어두워 길이 보이지 않아. 내게 있는 건 성냥 하나와 촛불 하나, 이 작은 촛불 하나 가지고 무얼 하나. 촛불 하나 켠다고 어둠이 달아나나. 저 멀리 보이는 화려한 불빛, 어둠 속에서 발버둥치는 나의 이 몸짓, 불빛을 향해서 저 빛을 향해서 날고 싶어도 날 수 없는 나의 날개짓. 하지만 그렇지 않나. 작은 촛불 하나 켜보면 달라지는 게 너무나도 많아. 아무것도 없다고 믿었던 내 주위엔 또 다른 초 하나가 놓여져 있었기에 불을 밝힌 이 촛불이 두 개가 되고 그 불빛으로 다른 초를 또 찾고 세 개가 되고 네 개가 되고 어둠은 사라져가고.
지치고 힘들 땐 내게 기대 언제나 네 곁에 서 있을게. 혼자라는 생각이 들지 않게 내가 너의 손 잡아줄게.
기억하니? 아버님 없이 마침내 우리는 해냈어. 그건 바로 나의 어릴 적 얘기였어. 사실이었어. 참 힘들었어. 하지만 거기서 난 포기하지 않았어. 꿈을 잃지 않고 용기를 잃지 않고 계속 노력하다 보니 결국 여기까지 왔고, 이제 너희들에게 말을 해주고 싶어. 너희도 할 수 있어.
지치고 힘들 때 내게 기대 언제나 곁에 서 있을게. 혼자라는 생각이 들지 않게 내가 너의 손 잡아줄게.
지치고 힘들 땐 내게 기대 언제나 네 곁에 서 있을게. 혼자라는 생각이 들지 않게 내가 너의 손 잡아줄게. 다 같이 지치고
힘들 때 내게 기대 언제나 네 곁에 서 있을게. 혼자라는 생각이 들지 않게 내가 너의 손 잡아줄게.
한 번 더.
지치고 힘들 때 내게 기대 언제나 네 곁에 서 있을게. 혼자라는 생각이 들지 않게
내가 너의 손 잡아줄
네, 토요일 밤 12시 TVN에서 하는 화사쇼, 여러분들의 편안한 밤 열심히 하는 화사가 되겠습니다. 여러분들 박진영 선배님 그리고 엔믹스 많이 사랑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Good night.